하나 더.
Special Kill. Multi Special Force.
방임양이야,
방임양이야, 방임양이야, 방임양이야.
계단.
둘 다 개피래. 둘 다 개피야.
내려왔어?
개구 봐. 나 개, 아, 개구 있다.
그러니까.
개구 둘 쏜다.
아, 오빠 왜 이러는데?
개구 앞이랑 아홉, 개구 앞이랑 아홉 쏜다.
아이, 아, 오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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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, 진짜 정대성 진짜.
아니, 정유라.
잠깐만요.
내가 포기를 했어, 안 했어?
아, 정대성이랑 같이 못하겠네.
아, 중국 하나, 중국 하나.
중호 머리 돼요? 저 중호 우리 팀 아니지? 중국에서 옥쪽으로 실각 잡고 있다.
아닐까요?
우리 편 기계 하나에 나머지 다 오.
옥방 뒤치기
옥방 소리.
옥방 보니 된다. 뒤치기 보니, 옥방 보니.
개그 개그 모니.
적통.
나 옥방 보니.
왔어요?
적통 왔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아, 중국.
어,
아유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휴.
야, 정유라 똑바로 안 하냐?
아니, 오빠가 내려왔다고 얘기했는데 내가 포기 날라올 줄 몰랐지.
아니, 내가 포기를 했잖아, 분명히.
아니, 늦게 얘기했잖아.
하나.
아, 삥.
어, 아씨.
오른쪽.
저기, 신화 두 명.
뭐 하나 다른 듯?
아, 저 스나 겁나 잘 맞추네.
오, 부자 다른 거 아니에요?
중국 조심.
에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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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중국 스나 있다.
오른쪽 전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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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방.
잘 찌르는 거 봐.
나 오불 나왔다.
아, 내가 너무 안 맞네.
적통 폭 하나.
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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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나 살았게, 나 살았게.
아, 아,
철폭 좀 봐줘.
내가 봐줄게, 내가 봐줄게. 오빠, 나 해체 뭐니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어, 적통 누구야?
정한이 아니야?
맞을 거예요. 반개 하나.
몰랐어, 나 지금 그냥 해체만 보면 돼.
반개 아직 하나.
저기 반. 아, 얘 반, 반, 반. 적배 반.
어, 가는 건 없어요.
하고.
적배 개피.
적배 쓰나? 적배 쓰나? 반개 쪽으로.
적배 쓰나?
안 온다.
하나 개피야.
적배 쓰나?
와!
나이스.
어허.
어, 왔어, 왔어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님들 몇 시 퇴실?
우리? 우리 내일이지.
완이 막, 막이래.
누가?
목태아노.
근데 동호 오빠 이렇게 들으니까 또 이상하다.
어?
자꾸 나 맞추는 거야.
뭐가 이상해?
디코를 듣는 목소리랑 틀리다.
아, 죽었구나.
방송이랑?
응.
똑같은데?
다른데?
똑같아.
아,
아, 뭐 하는 거야?
아, 저 비켜봐, 이게 씨.
하나?
<laughs> 아, 오빠 저리 안 가?
어, 뭐?
아, 오빠 계단 말.
한 계단 조심, 한 계단 조심.
내려온다.
한 계단 조심해야 돼.
어,
이 소리 뭐야?
왼쪽.
왼쪽이야, 왼쪽이야.
왜 남겼노?
오, 개 많아.
왼쪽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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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아, 오빠 나 콩 쏘는데?
야, 기온박, 기온박, 기온박.
얘네.
똑같다.
앞에 오른쪽에 있다.
근데 무슨 뺑이지? 삥 있었나?
아, 중옥, 중옥, 중옥 하나, 중옥 하나.
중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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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옥.
중옥 하나, 적통 하나. 적통 하나.
어, 스나.
적통 둘.
아,
왜?
중옥 하나.
다 거기서.
세이브 시 천 개 바로, 바로 입금.
중옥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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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삼, 삼, 삼만 개.
완화 온다. 어, 어.
오, 오, 오,
<laughs>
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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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디.
오.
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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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통.
아,
아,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어,
심장, 심장 쫄렸, 너.
장, 이만기.
온다. 서른 반피, 서른 하나, 이, 삼십일.
아, 나 그냥 동호 오빠 쫓아가야겠다.
이, 삼십일.
따라, 따라, 따라. 못 가자.
응? 응?
어, 그건 어디, 어디, 어디 도창인데?
중옥 하나. 아, 적배. 중옥 적배. 양각이다, 양각.
아니, 성환이는
갈리, 갈리 하나, 스나 하나야.
중옥 하나 있다, 중옥 하나 있다.
마이크 안 돼? 마이크 금지령 내렸나? 성환이?
응. 금지령이.
음.
네, 같이 깨보고 싶었어.
아, 나 삥.
어, 잠깐만.
안 먹어, 안 먹는다, 안 먹어.
야, 너 그거 왜 그랬어?
아,
뒷빙 조심, 뒷빙 조심.
아, 내일 아침 출근이다.
대수씨?
음.
아, STREAMING.
오이씨, 칼 날라와. 존나 무서워. 어, 한
맞았다.
<laughs> 맞다, 맞다.
칼 맞았다.
중옥 한 대 맞았어.
설치, 설치.
혼내줬다.
도망갔어, 도망갔어.
야, 김오빠 코 까고 올라감.
응.
어, 중옥, 중옥.
그러고 있다.
김오빠 있다.
동옥에 있거든? 야?
오케이.
어.
나 갈게.
왼쪽, 왼쪽.
애들 양이 올려?
알, 알고 하지.
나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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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삥.
아니, 나 방 깔아도 되는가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응, 설 못해?
음, 하지마.
응, 응.
이거 근데 맞나? 이 아이디?
어, 뭐, 잠깐만, 나 뭐.
야, 나 핑 좆됐다.
괜찮아, 괜찮아.
야, 야, 야. 하나 더. 둘 다야. 야, 이것도야, 이것도.
걔 못 도와줘.
이것도. 이것도.
계단에 스나. 걔 스나 있을 것 같은데. 스나 있다.
야, 연호야, 뜯어.
스나 하나, 스나 반하래.
연호, 연호, 연호 길수.
스나 양말이. 관계단 하나 더, 관계단 하나 더, 관계단 하나 더, 반피, 반피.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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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삥.
강설 중.
홀 문어대가
아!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야, 머리 묶고 오니까 끝났잖아.
머리 묶고 왔다는 지금, 그거는 뭘 밤을 새겠다는 건데. <laughs>
아, 의지가 뚜렷하지, 지금. <laughs> 간만에 게임 좀 해야지.
아, 개삥.
어.
반피 땡지는 거 반피.
동호 첫 차고.
셀지르면 어시금이야.
<laughs>
오빠, 나 간다. 그냥 알아서 와라. 난 모르겠다.
기본 하나 있나 보다. 기본 하나.
기본박.
어, 저 개피다.
그러면 오 번이 왼쪽 왼쪽 왼쪽
오케이. 미안하.
아, 나 삥.
아, 낚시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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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본박, 낚시박, 기본박.
아, 삥, 나 삥, 나 삥.
오른쪽, 계단, 오른쪽 계단.
아, 주먹돌, 주먹돌.
뭐 올라가서 오른쪽 계단.
아, 전방 쑥 나오네.
<laughs>
표창 좀 까자. 어?
있는 있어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이분 후세인이네.
어, 게임 장난이에요?
아, 진짜 내 밑에 잘 좀 해요.
그러네.
어, 다행.
난, 난 없네. 난 아니네.
미치 아니어서
다행이다.
어우, 어우, 정말 오빠.
다행이다, 씨.
어우,
생쟁이만.
와, 폭.
계단에 생쟁이만 있었어요.
아,
내가 강진 오빠한테 질 수가 없다. 진짜.
어, 한 대?
아, 맞았다, 맞았다.
빅빙 하나.
주고.
깨끗하게 조심. 저 점프 한 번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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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폭, 폭. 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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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괜찮아.
아, 이거 두 발 더. 점프가 안 되냐, 이렇게.
폭.
내가 살려줄게, 어디야?
핑.
야, 이 새끼야! 비켜!
좋았다.
고맙다리. 오빠, 저거 윈치 한 발. 왼쪽 그, 신가?
아, 나 핑 좆됐다. 아, 나 핑. 건디.
지금 적성도 있어.
오빠 적통? 어? 적통도 있어?
아, 적배통 하나.
계급 둘이야.
아이고,
아, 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이 개피.
까비.
응?
아, 조시드?
나, 나 어디지? 나 옥인가?
야, 뭐야. 표창 맞았다.
기계 많다. 기계 넷.
어, 나 오게.
기계 넷.
이게 하나 더.
오게 하나밖에 못 봤어.
아, 포켓 아, 마우스 왜 이렇게 밀리지?
응.
중자가 중자가.
공자가
안녕하세요.
옥에 서기. 제 순한가?
스나의 서기.
어, 서기 순하네. 뭐야. 옥방 하나?
음, 나 중거 들어간다.
이거든 필.
중에 스나 반피, 스나 반피.
이거든 필.
아이고,
필,
가져봐. 어,
옥방 없어?
가운데 박인데, 가운데 박인데, 가운데 박인데.
빨강이, 어? 어, 이거 뭐야? 씨.
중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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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두.
아니?
아, 너무 바뀌는 거.
칼 칼.
이거 옥방스 나왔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예.
강진이 왜 말이 없지?
방출 알아.
뭐 먹고 있을걸?
또?
네?
광진씨.
아, 자고 있어?
아니야, 나 지금 전화 와가지고 통화하고 있는 거야.
어, 옥방스나?
아, 아, 좀 저 광진씨.
아, 기계 필.
야, 나 게임 좀 하자. 좀 옆으로 좀 가면 안 돼?
아, 안 돼.
가던, 가던 빨리 절로 가.
중적배 세, 중적배 세. 아우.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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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너 선핑이고.
아, 거기가 있다.
폭, 폭, 폭. 중계단 밑에 있다.
오빠 안 보이네.
하나 있었는데?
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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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이.
나 내려가, 나 내려가, 나 내려가.
올라와, 올라와. 방 들어와.
아, 나 삐, 나 삐.
띵, 뒤에 하나 있다.
방 간다.
중적배, 중적배.
방
폭폭폭폭.
개구, 개구.
난리도.
그리고
뭐지?
개구방.
배그방?
서기 한
중적배에도 하나 있어. 갔나?
중에 서기였잖아, 중에 서기였잖아.
배구방 갔나?
쓰나, 쓰나, 쓰나.
아, 비켜봐. 어, 어디야?
뭐 왔어?
나이스, 진짜.
야, 이거.
계단 쪽, 계단 쪽, 계단 쪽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,
밑에 치열한데?
총 한번 할게.
어,
어디 총으로 한다는 거야?
중총, 중총.
경주 오빠 왜 내 위임?
아.
응?
음, 이거 귀여워.
술 먹고 와야겠다.
야, 야, 왔다, 왔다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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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간다.
나이스, 잡았지.
빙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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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조심.
어어어어어. 화났어.
개구 하나 있었는데?
어, 개구발, 개구발.
가운데 다 잘랐어요.
아,
개구에 개구 있어, 개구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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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어, 기계, 기계. 와, 이거 생긴 다 기계인가 봐.
아, 나 완빙.
아, 아, 눈등이야, 이거.
아, 빠졌다.
하나만 주세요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한 놈.
이거. 잠깐만. 오빠 저기 갔구나.
나 뒤에서 뒷빙 준비 중. 뒷빙,
나와.
빙 하나 더.
어?
Special
아니야, 삥. 아,
아, 아,
아니, 너 까고 갈 거면 말고.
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강지라.
아니,
아, 대성 오빠 잘 좀 해.
공주먹.
어, 알았어, 미안해.
야. <laughs> 조용히 해라.
좀, 좀, 좀.
정대성 잘 좀 해라.
박스 먹어봐. 에, 에, 온다, 깨고 온다, 깨고 온다.
있다, 하나.
전진 하나, 전진 하나, 전진 하나, 전진 하나.
두 명. 어, 두 장? 아, 올라갈래.
야, 내려간다, 연아, 나.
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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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.
뭐니?
어, 내가 오실까?
야, 연아.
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 있다?
하나 더 있다.
야, 이연호.
입구는 뭐니?
저것도 양. 저것도 개피.
아, 나 삥.
어, 나 입구 하나, 입구 하나, 입구 하나, 입구 하나, 입구 하나, 입구 하나.
와, 씨, 뭐야.
몇이잖아.
핑 하나, 핑 하나, 핑 하나.
이씨야, 이씨야.
이거 야, 이거 야, 이거 양이야. 나
이씨 개피인데
아, 뭐야.
박았어, 임마.
너무?
기들, 기들, 기들.
오빠들 발렸네.
대가리 때렸어, 대가리 때렸어.
입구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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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.
얘 개피야, 얘 개피.
아, 그래요?
개피. 아, 개피.
어디, 어디야? 어, 안 죽어?
들어가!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기, 기분, 기분, 존나, 기분 사가노.
아, 강진, 윤욱, 어이, 계속.
이 게임
<laughs>
Going up to school, just a regular day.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. You wanna be tough, that's a rule at school. Never tough enough, so you play it cool. Someone call you out, wanna make a bad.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. He's got the there, don't wanna be a chicken, you're a macho man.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, not a no-no. You go higher, you go faster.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?